앉아야지. 응, 그래 앉아. 뒤로 거꾸로 앉을쳐.
루아야. 아. 좋대.
응. 너 엄마 봐봐. 빠이빠이 엄마 빠이빠이.
아, 좋대.
말게 알게.
애기야?
아.
할머니가 밀어주네, 아니?
빠이빠이. 노아야 엄마 까꿍.
까꾸. 발 계속 움직여. 발 움직이는 거.
응. 엄마 봐봐 엄마.
발 움직이는 거.
음 언니 뒤에 탔지?
뭐하냐? 아니야.
이렇게 좀 봐봐요.
안 돼. 왜?
요리 또 요리 얼굴 내놔. 아니야 얼굴. 엄마 동영상 찍게.
아니야.
오, 오, 이런 봐 요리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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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문 열었어. 내린다고.
어, 딱 발 올려놓고 줘봐.
엄마 이쁘야.
아니 보여요.
안 보여, 엄마.
응.